그런 시간입니다.
맞아요. 그거 막 후보에 이름도 저희가 정했거든요. 막 실타래 나오고 지우개도 나오고.
지우개도 있었어요. 얘기 지우자.
맞아, 이 자리에서 막 지우자 해가지고.
아, 지우자.
지우개.
지우개.
<laughs>
우리의 대화 시간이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존재가 되자 해서 오아시스.
오아시스. 맞아 맞아. 그런 얘기도 있어요.
이런 것도 있었고 그랬죠.
모닥불이 되었습니다.
다들 별거 많았고요. 네, 오늘도 어김없이 저부터 얘기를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사이들! 오늘 다들 즐거우셨나요? 네, 사이가 즐거웠다면 저도 즐거웠습니다. 우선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이 큰 공연장을 사이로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네, 오늘 또 마지막 날이잖아요, 오늘이. 그래서 또 마지막 날은 사실 조금 저희도 콘서트가 처음이다 보니까 마지막 날은 얼마나 몸 좀 체력적으로 힘들지 않을까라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대기실에서 되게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오늘 마지막 날인데 제대로 무대를 못 보여드리면 어떡하나는 생각이 되게 많았는데 그냥 되게 설렜어요. 그냥 사이들한테 무대를 보여드린다는 생각하고 또 이렇게 너무나도 이쁜 응원봉과 사이들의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생각 덕분에 그냥 설렜어요. 마냥 진짜 어린아이처럼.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또 이렇게 무대를 하고 나니까 정말 투어스 하길 잘했다 라는 생각도 들었고, 너무너무 그런 뿌듯함이 많이 느껴졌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사이들 오늘 투어스 멋있었나요? 진짜요? 네, 앞으로도 투어스를 위해서, 우리 사이를 위해서 늘 최선을 다하는 멋있는 아티스트, 사이들에게 정말 자부심이 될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될 수 있도록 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이들 오늘 들어가셔서 푹 쉬시고요. 물도 많이 마시시고 잠도 푹 주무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또 투어스와 함께 만든 또 첫 추억이 될 수 있잖아요. 그 추억도 고이 간직하셔서 서랍 속에, 마음속에 서랍 속에 잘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마워요. 네, 안녕하십니까. 한진입니다. 네, 사이분들, 오늘 저희 투어스 한국 첫 콘서트 마지막 날이에요. 사이분들 혹시 지금까지 행복했나요?
그러면 저도 행복해요. 그리고 첫 콘서트 이렇게 엄청 빠르게 끝날 줄 몰랐어요. 시간이 진짜 진짜 참 빨랐어요. 맞죠? 근데 저는 아쉬운 거 없어요. 왜냐면 저는 우리 싸이분들 이렇게 현장에서 그리고 온라인에서 그런 응원, 사랑 덕분에 그리고 지금 제 옆에 앉은 우리 멤버들 함께 해왔던 그런 순간 덕분에 뭔가 1일차 그리고 2일차 그리고 오늘 3일차 다 행복한 시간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그거 아시죠? 제가 네잎클로버 좋아하는 거 아시죠? 저 진짜 네잎클로버 너무 좋아해서 왜냐면 뭔가 네잎클로버 행운 가지고 있는 그런 거 저도 네잎클로버처럼 우리 사람들한테 행운 줄 수 있는 사람 되고 싶어요. 근데 아직 뭔가 안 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저는 그거 할 수 있게 더 더 더 열심히 하고 네, 우리 사람들 네잎클로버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laughs> 고마워요. 그리고 또 하고 싶은 말은 저희 투어스는 진짜 사람분들 덕분에 무대에서 더 탄탄히 탄탄 탄탄히 설 수 있고 더 힘껏 노래할 수 있고 그리고 더 진심으로 웃을 수 있었어요. 진짜 다 싸이분들 덕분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도 옛날도 지금도 앞으로도 우리 싸이분들 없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싸이분들 앞으로도 함께 해주실 거죠? 약속해야 돼요. 약속. 온라인 싸이분들 약속. <laughs> 네, 저도 오늘까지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큰 공연장에서 무대할 수 있게 더 열심히 할게요. 싸이분들 사랑해요. 네, 마지막 진짜 짧게 중국어로 몇 마디 해볼게요. 非常感谢今天大家来到现场看我们的演唱会，也很感谢现在在线上看我们演唱会的赛们，真的非常的感谢你们。就像刚才用韩语说的一样，我真的真的非常喜欢四叶草，因为我觉得四叶草不只是代表着幸运，也可以代表我想传达给赛们的心意。然后我会努力，然后变成可以让赛们获得幸运、获得幸福的四叶草，然后让赛们每天都笑得特别开心，然后越来越顺利。
<laughs> 啊，잠깐만요。 Wait, wait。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我希望，赛们可以幸福。然后，赛们对我来说真的是非常珍贵、非常特别的存在。所以我觉得，即使我的生活、我的人生再平凡、再普通，但是有赛在，我就觉得是特别的。然后，我也很感谢赛们可以把这么普通、这么平凡的韩正看成是可以值得爱、值得应援的人。然后非常的感谢你们，以后我也会更加努力的。감사합니다，사랑해요，爱你们。
네, 정말 저희의 첫 콘서트가 이렇게 진짜 빠르게 지나갔는데 사이 여러분들이 행복하셨다면 저는 그걸로 너무 만족합니다. 그리고 이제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이제 멤버들에게 한 명 한 명씩 다 너무 고맙다고 꼭 얘기를 해주고 싶었고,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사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함께 3일 동안 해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되게 하고 싶었던 말은 이제 오늘 또 저희 사랑하는 가족분들이 와가지고 이 말을 꼭 하고 싶었어요. 근데 어떻게 자랑스러운 아들이 됐나요? 네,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고요. 이번 공연을 통해서 함께하는 멤버 그리고 사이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에게 리더가 될 수 있도록 또 고민하고 노력하는 신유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울컥하지만 저는 1년에 한 번 우는 그런 상남자이기 때문에 네, 울진 않겠습니다. 저는 강하니까. 네, 진짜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진짜 너무 예쁘네요. 네, 그렇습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정말 오늘 이렇게 <clears throat> 정말 진짜 귀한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너무너무 일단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전하고 싶고, 정말 제가 어렸을 때부터 진짜 꿈꿔왔던 이런 순간들, 무대 위에서 노래하고 춤추고 또 멤버들과 함께 이렇게 많은 팬분들 앞에서 공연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너무나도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이 직업을 안 선택했었더라면 무엇을 하고 있을까에 대한 생각을 진짜 데뷔하고 나서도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직업이 정말 잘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정말 너무나도 대박이고 저는 진짜 운이 좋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제 자신이 너무나도 감사한 삶인 것 같아서 이 감사한 마음 진짜 평생 잃지 않고 열심히 무대하는 투어스 경민 또 투어스 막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심으로 와주셔서 너무나도 사이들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평생 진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알았죠, 사이들? 사이분들이 있기에 저희 투어스가 존재합니다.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도 사실 오늘 이제 부모님이 오셨는데 너무 고맙다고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이 공간에 투어스 멤버들과 그리고 이렇게 제가 사랑하는 사이분들과 함께라서 지금 너무너무 행복하고 이렇게 벌써 저희가 준비한 콘서트가 마무리됐다는 게 정말 아쉬운 것 같습니다. 정말 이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몸도 마음도 너무 힘들고 지쳤지만 오로지 사이분들을 생각하면서 정말 이날만을 기다렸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잘 끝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너무너무 기쁘고, 그리고 저는 항상 연습생 때부터 이제 저희 선배님들의 콘서트를 보면서 제가 관객인 입장에서 정말 큰 행복과 좋은 추억을 남겨주셨었는데 저도 여러분들에게 꼭 그런 존재가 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런 힘이 잘 전달됐을까요, 여러분들? 오늘 정말 한 분 한 분 눈 마주쳐가면서 좋은 추억 만들어드리고 싶어가지고 돌출 나가면서도 저기 2층, 3층 이렇게 인사드리고 1층도 인사드리고 했는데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오히려 더 좋은 추억 만들고 가는 거 싶어, 좋은 추억 만들고 좋은 추억 만들어 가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그리고 저 이렇게 예쁘게 키워주신 저희 부모님께도 정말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와주신 사이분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투어스 지훈입니다. 우선 콘서트를 준비하기 전에 항상 늘 그랬었지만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한 번 더 인지를 하게 됐거든요. 그럼과 동시에 아, 나는 참 정말 강한 사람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함과 동시에 이제 이 콘서트에 정말 제 자신의 한계를 얼만큼 뛰어넘을 수 있을까 생각을 하면서 정말 같이 열심히 멤버들이랑 그리고 많은 분들과 이제 열심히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그 과정에서 정말 너무 사랑받고 행복하고 내가 팀 투어스여서 너무 좋다는 생각을 했는데 이제 연출 감독님부터 공연 스태프분들 그리고 하이브 구성원 그리고 플레디스 식구분들 그리고 무엇보다 멤버들까지 정말 한 명 한 명 다 너무너무 최선을 다해주시고 사실 저는 제가 이렇게 회사에서도 사랑받고 사회분들께서도 사랑받으며 활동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상상조차 안 했고 너무 과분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항상 뒤에서 저희보다 더 늘 열심히 해주시고 절대 밥 굶기지 않으시고 그리고 늘 잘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꼭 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오, 와. 그리고 데뷔를 하기 전에 오마마를 준비하면서 경민이랑 퇴근을 하다가 경민이가 택시에서 저희도 콘서트를 하는 날이 올까요? 하면서 저희끼리 콘서트에 대해서 얘기했던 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사실 뭔가 누가 뭐라 그래도 이번 콘서트 하면서 멤버들이 너무너무 자랑스러웠거든요. 그래서 뭔가 보다 더 단단한 투어스가 될 수 있었을 거라고 믿고 그리고 꼭 감사드리고 싶은 분이 있었는데 저희 6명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게 그리고 늘 좋은 분들과 함께 웃으면서 생활할 수 있게 해주신 성수 대표님과 그리고 연수 사장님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늘 제가 힘들 때마다 옆에서 할 수 있다고 과정이 좋으면 실수해도 괜찮다고 늘 격려해주신 저희 보컬쌤께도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제가 처음으로 저희 아빠를 불러봤거든요. 정말 늘 멀리서 지켜봐줘서 너무 고마웠는데 오늘 직접 이렇게 무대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아무래도 늘 어렸을 때부터 받은 사랑이 크다 보니까 이렇게 사랑을 잘 전하고 있지 않나 싶네. 우리 아빠가 잘했지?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투어스가 되겠습니다. 늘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저도 한 가지만 더 얘기해도 괜찮을까요?
네.
그럼요. 네, 저도 사실 제 팬미팅 때 못 오셨던 아버지가 오늘은 오셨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또 이제 또 와주셔가지고 자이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와우.
좋습니다.
정말 감사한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이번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함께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정말 며칠 밤새 가면서 함께 해준 그 여섯 멤버들한테도 너무너무 고맙다고 다시 한번 말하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멤버 형들 진짜 안 다쳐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안 다치고 마무리한 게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진짜 너무 고맙다.
와.
최고 리더 맞죠?
사실 이번 콘서트 준비하면서 신유 형이 정말 많이 도와줬거든요. 정말 멤버들 힘들 때마다 잘 이끌어줬는데 정말 신유 형한테도 너무 고생했다고 말해주고 싶었어요.
맞아요. 마음고생 진짜 많이 했을 거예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저희. 감사합니다.
다 같이 안을까요, 저희?
좋아요. 예, 투어스 일로 와!
와, 첫 콘서트.
정말 참 사이분들 덕분에 정말 사이분들 덕분에 정말 처음 시도해보는 것들을 또 많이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 정말 투어스로서 엄청난 경험을 하게 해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물 마실까요?
물 한 잔 먹고.
네.
다른 분들도 물 드세요.
우리 사이들도 저희 얘기 들어줘서 너무 고마워요. 그래도 짧지 않은 시간인데 이렇게 멤버 한 명 한 명 얘기를 또 귀 기울여 들려주시고 또
맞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맞아요.
사이들. 사이들도 힘든 일 있으면 꼭 투어스한테 얘기해야 돼요.
저희가 다 들어줄게요.
저희가 언제든지 다 들어드리겠습니다.
와우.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가기 싫다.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아, 뭐예요?
가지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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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김에 저도 오늘 감사드리는 분도 있었거든요. 오늘 저희 공연, 저희 투어스 첫 콘서트 우리 Zero Peace One 대형 그리고 호형 현장에 와주셨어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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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정말 정말 승관 형이랑 정한 형이 와주셨어요.
어디 계세요? 와!
아, 정말 감사합니다. 와, 정말 진짜 선배님들의 무대를 보면서 정말 많이 꿈을 키워왔는데 이렇게 저희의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게 정말 영광입니다.